안녕하세요. 갑니다. 그럼 저와 함께 나고야로 가보시죠. 드디어 버스에 탔습니다. 지금 12시 48분이에요. 1시 버스인데 비행기가 오늘 좀 빨라가지고 이렇게 일찍 탔습니다. 출발합니다. 3시 50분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의외로 좀 안 피곤해요. 좀 그냥 눈이 초롱초롱한 느낌? 스카이허브 라운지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만큼만 떠왔어요. 그럼 한번 먹어보시죠. 이 스카이허브 라운지가 이 치즈 떡갈비가 맛있어요. 이제 라운지에 나와서 게이트에서 좀 쉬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타고 갈 비행기입니다. 이제 타러 갑시다. 비행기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얘가 이거 앞자리여서 너무 편해요. 발이 안 닿아요.
お願いいたします。
출발합니다.
また、携帯用電子機器やバッテリーが。
저기 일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내렸습니다. 좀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일본 왔네요. 여기 이게 엄청 빨라요. 그리고 이게 고무여서 오, 이게 출렁출렁 하면서 이게 진짜 빠릅니다. 내릴 때도 이게 오, 속도 차이가 엄청 심해요. 이제 일본 입국 심사를 마쳤습니다. 여기도 진짜 오래 걸리네요. 이제 여기서 렌트카를 찾고 이제 나고야 도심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렌트카를 빌리고 지금 미소카츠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미소카츠 먹으러 가는 길에 잠깐 이 동네 마트를 좀 들렸습니다. 여기서 간단한 먹을거리 먹으면서 이제 거기 나고야 도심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토리카와 이거를 하나 샀습니다. 이 정도에서 885엔 샀습니다. 마트에서 산 빵 먹으면서 다시 출발. 미소카츠 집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넘버원 메뉴랑 넘버 2 메뉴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음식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시죠. 히레카츠와 미소카츠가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히레카츠. 이게 한국에서는 맛볼 수 없는 이 소스와 이 고소함이 이 히레카츠 안에 담겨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시라카와 공원에 위치한 시립박물관인 나고야시 과학관에 왔습니다. 이 나고야시 과학관의 이 플래네타리움은 직경 35m의 세계 최대 규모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나고야시 과학관으로 가보시죠.
저는 나고야시 과학관에서 나와 이제 오스 상점가로 왔습니다. 저는 여기 오스 상점가에서 이 야파리 스테이크 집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간단히 저녁을 때우고 여기 안에 있는 뭐 타코야키나 그런 걸로 또 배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파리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잘라 먹어볼게요. 뜨거워.
소금 후추했다. 맛이 정말 고기가 부드럽고 고급 스테이크 맛이에요. 네. 저는 지금 돈키호테로 가는 중입니다. 그럼 돈키호테로 가보시죠.
You say slow down. I don't like to move too fast. It drowns the truth with.
돈키호테에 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카트를 챙겨서 물건을 많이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바탕 사고 이제 차로 돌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럼 다시 숙소로 가보시죠. 이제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정말 긴 하루였네요. 그러면 내일 상쾌한 얼굴로 다시 만나요.